Ooh, that sugar sweet. You got what I need. Sipping on the potion, all that good emotion. Just my kind of heat. Keep it on repeat. Testify the motion. Loving this devotion.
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여기 왜 나와 있을까요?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어, 남구의 명품 거리예요. 물베기 거리라고 합니다. 어, 일 호선과 삼 호선이 겹치는 아주 핫한 거리인데요. 여기는 오래전부터 아주 유명하고 유서 깊은 어, 명품 식당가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 많은, 많고 많은 식당가들 중에 한 곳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
Between me and you, there's an ocean between our love. If I'm telling the truth, what am I to sail away?
바로 대구 일미정입니다. 저희 집입니다. 우리 집 소개를 제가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? 들어오세요.
On the line for you, for you. Even when we're apart, I'll find a way through. Between me and you,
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너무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고민 끝에 생각해낸 대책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뭐냐고요? 두구두구두구두구 밀키트예요. 요즘 핫하다고 하는 밀키트. 대구 일미정의 대표 메뉴 두 가지 밀키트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첫 번째는 약선 돼지 왕갈비, 그리고 능이버섯 전골입니다. 아, 약선 돼지 왕갈비는 한약재를 넣어서 몸에 약이 되도록 만든 약선 돼지 왕갈비입니다. 그리고 능이버섯 전골은 푸짐하게 오 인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. 이 오 인 가족이 오만 원밖에 안 합니다. 너무 푸짐하죠? 이 재료들이 이렇게 밀키트가 됩니다. 이 밀키트가 전국 방방 곳곳에 배송이 돼서 대구 일미정의 맛을 전국에서 느낄 수 있도록 제가 팍팍 보내드립니다. 이제 이 밀키트가 전국으로 배송됩니다. 지금 갑니다.
I will lay my heart on the line for you, for you.